AI 시대의 책 읽기는 달라져야 한다. 이 시대에 필요한 독서는 가볍고 요약된 지식의 소비가 아니라 그 분야에서 가장 어렵고 가장 깊은 책을 정면으로 통과하는 일이다. 왜냐하면 AI 시대가 결국 요구하는 것은 만능인이 아니라 장인이기 때문이다. 한 분야에 깊이 뿌리내린 사람, 깊이를 통해 세계를 보는 사람 말이다. AI는 설명을 잘한다. 구조를 정리하고 맥락을 요약하며 이해를 돕는 언어를 능숙하게 배치한다. 그러나 AI에게는 깊이가 없다. 삶을 통과하며 생긴 단어의 밀도, 고통과 침묵을 지나온 사유의 무게, 평범성을 넘어서는 불규칙적인 파동 같은 것은 없다. 그것은 오직 살아있는 인간, 그리고 한 분야를 끝까지 파고든 장인의 영역이다. 장인은 일반적인 것을 무시하지 않는다. 오히려 일반적인 것들을 완벽히 마스터했기에 필요할 때 그것을 넘어설 수 있다. 그리고 자신의 깊이를 표현하기 위해 일반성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는 자신감과 에너지를 지닌다. 무지가 아니라 과잉의 숙련에서 나오는 일탈, 그것이 장인의 표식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부터 해야 하는가? 답은 단순하다. 대가가 만든 작품에 푹 빠지는 것이다. 하나의 대가를 정하라. 인문학을 공부하고 싶다면 그 분야의 거장이 남긴 가장 심오한 책 하나를 선택하라. 얇고 친절한 입문서가 아니라 읽는 순간 숨이 막히는 책을 말이다. 대부분의 사람은 여기서 포기한다. 서론 몇 쪽을 읽다가 이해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책을 덮는다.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는 AI가 있다. 서론부터 시작할 필요는 없다. 원서를 무작위로 펼쳐 한 장을 고르고 그 페이지를 그대로 카피해 AI에게 설명을 부탁하라. 그러므로 디지털 카피가 좋다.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하면 된다. 먼저 AI의 설명을 끝까지 읽어라. 그 다음 이번에는 자신의 힘으로 그 페이지를 다시 읽어보아라. 읽다가 이해되지 않는 문장은 다시 카피해서 묻는다. 그렇게 한 문단, 한 문장씩 정면으로 붙드는 것이다. 한 장을 그렇게 다 공부했다면 마지막으로 아무 도움 없이 그 한 장을 다시 읽어라. 그리고 책을 덮어라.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같은 방식으로 반복하라. 속도는 중요하지 않다. 하루에 한 장이면 충분하다. 어느 순간, 분명히 어떤 순간에 그 책은 더 이상 낯선 외국어가 아니라 당신의 언어로 말하기 시작할 것이다. 그때 비로소 알게 된다. 책을 마스터한 것이 아니라 책이 당신 안에서 살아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을. AI 시대의 독서는 편해지기 위해 존재하지 않는다. 오히려 더 깊어질 기회를 얻은 것이다. 깊이를 선택하는 사람만이 이 시대에서 인간으로 남는다.